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창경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 목요일 창경맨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할까 고민, 고민, 고민하다가 제가, 어, 중소벤처기업부 어, 블로그를 가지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음, 화면 공유. 네. 자, 제가 중소벤처기업부, 어, 여기가 이제 중소벤처기업부 블로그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가 어떤 내용이 좀 많이 있냐면 이걸 이제 카테고리를 좀 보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어, 중, 중기부에서 알려드립니다. 해서 중기부 뉴스가 있고요. 성공을 위한 주요 정책, 그러니까 지원 사업이라든가 그런 정책 있으면 이걸 하나 빼놓은 것 같고요. 그러니까 뉴스나 뭐 정책이나 비슷할 수 있지만 좀 카테고리를 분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업 벤처 지원, 중소기업 지원, 소상공인 또는 전통시장 지원. 그러니까 중소벤, 중소벤처, 중소기업, 그리고 소상공인 전통시장 이렇게 세 개의 카테고리로 나눴고, 그리고 어, 지원 정책 같은 거는 또 하나 빼놨고요. 그리고 기타 요 네 가지에 들지 않는 것을 중기부 뉴스, 뭐 신문 기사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시간, 근데 여기가 사실은 뭐 카테고리가 넓잖아요. 다 해당되진 않지만 어, 저도 사실은 많이 들어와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이 창경맨 방송을 찍다가 이거 중에 하나 하면 어떨까 그래서 한번 저도 들어와서 봤는데, 저는 이제 다 봤습니다. 근데 다 봤는데 지금은 뭐 그럴다, 그럴싸한 건 없어요. 근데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예를 들면 우리 경제의 뿌리 중소기업 지원을 한번 들어와서 봤더니 어떤 뉴스가 있냐면, 보시면 중소기업 장기 근속자 주택 우선 공급 제도라는 게 있더라고요. 저도 이거 처음 알았습니다. 이게 오늘 어, 열네 시간 전이니까 오늘 나온 블로그입니다. 그러니까 전에 이런 중소기업의 근무를 삼 년, 오 년 이상 했던 사람은 주택 어, 청약 우선 공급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어, 작은 뉴스들, 약간 블로그 형태의 뉴스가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소상공인 스마트 상점 기술 보급. 이거는 제가 지난 어, 방송 때 한번, 지난 영상 때 한번 해드린 것 같습니다. 소상공인들 대상으로 해서 스마트 상점 기술을 보급하겠다. 그래서 그런 지원 사업이 있다. 이런 뉴스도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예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기술 아이템이 있으면 팁스로 성장하세요. 그 팁스란 게 도대체 뭐냐? 중소기업한테는 관심, 그리고 시작한 지 이제 얼마 안 되신 기업들한테는 관심을 좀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 이 팁스에 TIPS. 요게 어떤 것이냐? 요 내용을 가지고 제가 오늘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클릭해서 볼게요. 참고로 제가 보는 건 중소벤처기업부 블로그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 블로그. 제가 물 한번 마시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니, 모르겠다. 아, 물이 최고예요. <laughs> 자, 세계, 세계 시장 선도할 기술 아이템이 있다면 팁스로 성장하세요. 근데 저는 음, 오케이. 좀 설명드리면 세계 시장 선도할 기술 아이템이 있으면 팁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팁스는 어떤 기술 아이템이 있으면 있어야 성장할 수 있다 이런 의미도 될 수 있고, 그리고 또 국내 기업이 아닌 해외 좀 넓은 시장에서 어, 조금 수익이 될 만한, 그래서 그런 기업의 팁스로 문의하면 우리가 같이 성장을 좀 많이 도와줄 수 있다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자, 글로벌 진출 지원을 팁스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받았다고 누가 이제 성공 사례 같은 걸 얘기하니까 이런 얘기를 이미지를 하나 그리신 것 같네요. 대학 창업, 아, 오늘도 역시 발음이 잘 안 되네. 대학 창업 동아리 특강을 통해 스타트업으로 성공한 뮤노라는 기업을 알게 된 미래의 기술 창업가 예준기 씨. 왜 예준기라고 했을까? 흥미로운 창업하기까지의 이야기, 이야기와 함께 중소벤처기업부의 팁스 프로그램을 글로벌 진출 지원 사업에 참여한 이야기를 듣게 된 예준기 씨는 나중에 창업을 준비할 때를 위해 팁스 프로그램에 관해 더 자세히 알아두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괜히 읽었네. 읽지 말걸. <laughs> 별것도 아니네. 민간 투자 주도형 기술 창업 지원 팁스란, 팁스는 민간 투자 주도형 기술 창업 지원을 의미하는데, 그러니까 백 퍼센트 민간은 아니, 아닌 거예요. 그죠? 세계 시장을 선도할 기술 아이템이 있는 창업 기업을 민간 주도로 선발하여 미래 유망 창업 기업으로 집중 육성하는 프로그램이다. 글로벌 시장을 지원, 지향하는 기술력 있는 유망 창업 기업에게 창업 도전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성공 벤처인 중심의 엔젤 투자사와 초기 전문 브이씨, 벤처 캐피탈, 그리고 선도 벤처 기업 등이 주도하는 민간 투자사 팁스 운영사를 통해 창업 기업을 발굴하고 엔젤 투자, 멘토링 및 보육과 함께 정부가, 이게 중요하죠, 알앤디, 창업 사업화, 해외 마케팅 등을 매칭 지원하는 사업이다.
자, 창업기업은 기술 아이템만으로도 팁스 운용사로부터 투자를 받아 실패 부담 없이 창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팁스 운영사가 지분을 가져가지만 창업기업의 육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이 보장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우리가 그냥 창업, 예비 창업자라든가 그런 거는 성공하면은 지금 이게 조금씩 틀릴 수 있지만 어떤 지분은 다 백 퍼센트 창업자 거거든요. 근데 팁스는 육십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최 아무리 많이 아무리 조금 갖고 와도 내가 육십 퍼센트 이상은 지분이 보장된다. 자, 사업 개시 칠 년 이내에, 그리고 어, 신청할 자격은 사업자를 내고 칠 년이 아직 안 된 기업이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뭐 계속 만약에 우리가 사업도 안 되는데 계속 버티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 또 새로운 방향 전환도 할 필요도 있다. 저는 이렇게 좀 봅니다. 팁스 지원은 저저거 이 인 이상으로 구성된 창업 기업이어야 한다. 요건 한번 보시고요. 예비 창업자 상태로도 참여할 수 있지만 대학이나 연구기관 등의 기관 또는 기업에 소속된 상태로 창업을 희망하면 법인 등록을 하지 않은 상태여야 사업 신청할 수 있다고 한다. 음, 그렇죠? 팁스에 참가하면 어떤 지원을 받을까? 창업기업은 일억에서 이억 원 내외의 팁스 운영사 엔젤 투자금과 함께 정부 투자로부터 정부로부터 기술 개발 자금 최대 오억 원, 창업 사업화 최대 일억 원, 해외 마케팅 최대 일억 원 등 칠억 원의 자금을 받을 수 있다. 칠억 원. 이와 함께 팁스 운영사가 지정 또는 운영하는 보육 공간에 입주하여 멘토링 보육 등을 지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오케이. 그러니까 창업기업인데 기술 하나 갖고 있어서 칠억 원 정도의 자금을 지원받, 물론 지분은 뭐 최대 아무리 많이 해도 사십 퍼센트가 안 되게끔 하지만 어 뭐 혼자서 백 퍼센트 다 지분을 갖고 있고 성장 못하는 것보다 일단은 초기 자본도 받고 내가 성장을 더 크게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창업 팁스 추진은 어떤 절차로 나누어질까? 창업기업의 신청, 접수, 요걸로 볼게요. 창업기업의 신청 접수를 먼저 하고 투자 심사에서 창업기업이 추천이 되면 창업기업 선정평가를 하고 사업 수행 진행해서 졸업 및 후속 투자가 진행이 된다.
어, 투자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먼저 운영사의 투자를 받으셔야 되는, 된다. 창업기업은 수시로 운영사별 전문 투자자, 투자 분야를 고려하여 해당 운영사의 자체 공모, 투자 심사역 면담, 이메일 등을 통해 창업기업 아이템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운영사의 투자 유치를 제안하시면 된다. 팁스 운영사는 자체적으로 투자 심사를 통해 투자 여부 및 팁스 추천 여부를 결정한다. 자, 팁스 운영사를 여기서 이제 어, jointips 점 오알 점 케이알에서 이제 확인할 수 있고요. 운영사가 어, 관리기관의 투자 확약한 창업기업을 추천하면 정부가, 그러니까 먼저 저기 조인트 팁스에 나와 있는 운영사주가 창업기업을 먼저 추천하라는 거죠. 그러면 정부가 창업기업 역량과 기술 아이템 전문성, 운영사의 투자 및 지원 계획 등을 평가 후 어, 창업기업 평가가 끝나면 운영사는 투자와 멘토링, 보육 등 어, 평가되고 창업기업 평, 선정평가가 선정이 되면 운영사는 투자 기업, 투자와 멘토링, 보육 등 창업기업이 성공적인 창업을 이룰 수 있도록 지원하고 정부에서는 기술개발 자금 및 사업화 자금을 지원하게 된다. 최대 칠억이다. 어, 사실은 저도 조금 잘 어, 깊이는 안 들어가 본 프로그램이기도 하고요. 저도 사실은 좀 알고 싶기도 합니다. 좀 더 깊이. 천삼백 팀 이상이나 된다고. 어떤 기술을 가진 스타트업이 팁스에 참여했을까 참고해 두자. 팁스에 참여한 팀이 천삼백 개 이상이나 된다는 소리죠. 자, 예준기스는 중소벤처기업부 홈페이지 팁스 사업의 개괄적인 내용을 확인하고 팁스 프로그램 홈페이지에서 팁스 운영사들에 대한 내용, 내용과 창업기업, 아이알 정보까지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 창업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이 팁스 프로그램에 참여하되 여기 나와 있는 저기 운영사들 있지 않습니까? 여기 팁스를 운영하는 운영사들한테 하나가 아닐 테니까 그 운영사들과 계속, 계속 이렇게 컨택해가면서 내 업종과 잘 맞는, 어, 내 업종을 조금 잘 아는 어, 운영사와 좀 같이 지원을 운영사에 지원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음, 그래서 여기는 중소벤처기업부의 팁스 정책 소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음, 사실 별로 볼 거 없더라고요. <laughs> 담당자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분들은 여기 팁스 프로그램, 조인트 팁스를 꼭 방문하셔서 확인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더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어, 블로그에서 쉽게 만들어 놓은 팁스가 도대체 뭐냐, 그거를 저도 간단하게 설명드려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